옆으로 갈 거예요.
네.
또 다른 방향으로 한번 밀어볼래요? 그럼 이렇게 또 갈 거예요.
어, 드론 운전하는 드론 조종.
앞으로 한번 밀어볼래요? 그러면 이렇게 또 앞으로 갈 거예요. 됐죠?
야, 좋겠다.
이거 회사 홈페이지 들어가면 살 수 있는 거예요?
재밌겠다.
아, 회사 홈페이지로 들어가면 사실 수 없고요. 현장에서 구매 가능하십니다.
어, 현장에서만요?
네. <laughs> 어,
이거 가능하다고요?
어,
아, 저희가 스토어가 있는데 사실 열로 전화 주셔서 구입 문의 하시면 네, 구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예, 같은 가격에 사실.
얼마라 그러셨죠? 3만 원?
네, 35,000원입니다.
아,
35,000원.
네네네.
35,000원?
예.
아, 예, 예.
이 현장에서만?
35,000원?
네, 아, 예, 현장에서만 35,000원이고요.
예.
저희가 이제 따로 전화하실 때는 35,500원입니다.
아, 아무래도 여기가 싸겠지.
아, <laughs> 어, 야, 좋겠다.
친구, 아저씨가 한번 해볼게요.
드론의 모형을 봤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 자, 아저씨가 시동 걸어줄게요.
와, 와, 재밌겠다. 예.
자, 한번 해봐요. 살살, 반만.
어,
<laughs> 막 올라간다, 야.
자, 잠깐만요.
야, 신기하네. 앞으로는 우리가 저런 드론도 타고 올라갔다 그냥 할 줄 없어도 저 내릴 수 있는, 어?
아저씨가 잡을게요. 반만. 지금 조작하는 거 반만. 반만.
저거서 촬영하고 하는 거야.
실생활에, 실생활에서도 아마 이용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좋아요. 좋아요. 잘했어요.
물건도 실어 나르고.
음,
옆으로 좀 보내볼까요? 왼쪽으로?
타는 거는 아니고.
음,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왼쪽으로. 자, 이제 너무 앞으로 갔으니까 살짝 뒤로. 뒤로, 그쵸. 좋아요. 살짝 뒤로. 자, 여기서 그대로 한번 유지해 볼게요.
음, 어,
드론 도망 못 가게 한번 잡아볼게요. 이걸로. 살짝.
어,
살짝.
좋다.
살짝. 살짝 옆으로 이제 움직여주고, 못 움직이게.
이게 빠그레.
살짝.
음.
자, 이제 착륙 한번 해볼게요. 착륙.
착륙, 착륙, 오, 착륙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아유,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박수. 예, 가격은 35,000원이랍니다. 드론을 새로 봤네요.
네네네.
여러분 전시관 와보세요. 좋아요. 감사합니다.